여러분, 마일벌스 코인이 굉장한 위기에 봉착했다고 말씀드립니다. 최근 금감원이 빗썸에 대해서 시세 조작 가능성으로 조사 가능성이 나오고 있고요. 최근 빗썸 코인들이 유례없이 이상급등, 이유 없는 상승을 보이면서 지금 당국 거래자들의 감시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세력들, 금감원이 이제 조사하는 거 눈치채고 계좌 세탁하고 설거지할 예정입니다. 최악의 경우 상장 폐지, 거래 정지 가능성까지 있기 때문에 세력들도 지금 뭔가 조치를 취하려고 하고 있고, 자, 시세 조작 행정처분 발표 시에 엄청난 급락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세력들이 미리 정보 입수해가지고 개미들한테 이제 설거지로 물량 넘기고 도망가는 흐름 보이고 있다는 거죠. 마일벌스 코인 오늘 새벽에 급등 나오고요. 급등 이후에 개미들한테 물량 털면서 도망갈 걸로 보입니다. 다행히 여러분들 오늘 급등이 100%에서 150%짜리 초급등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때 대응하시면은 크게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으니까 오늘 마일벌스 대응하는 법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일단은 검찰이 빗썸을 압수수색하고 코인 시세 조작한다는 또 얘기가 나왔죠. 최근에 빗썸 코인들이 너무 상승이 많이 나왔으니까 검찰도 지금 좀 주의를 기울이고 있는 거고, 근데 이거는 검찰이 하는 건 엄청 오래 걸리기 때문에 당장 그렇게 두려워할 필요는 없고요. 그리고 지금 뭐 빗썸 상장 알트코인들 폭등락의 시세조정 의혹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는 거 보면은 굉장히 좀 지금 엄중한 상황이다. 다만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세력들이 도망갈 시간은 충분하다는 겁니다. 마일벌스 코인 이때 엄청나게 상승 나왔지만 많이 하락이 나왔죠. 근데 오늘 새벽에 다시 한번 크게 올려주면서 세력들이 이제 탈출을 한다는 거죠. 요번에 탈출 못 하시면은 크게 물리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늘 탈출할 때 200%에서 150%에서 200% 정도 상승이 나올 예정이니까 여러분들이 반드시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오늘 올려줄 때 세력들한테 당하지 마시고 반드시 팔고 나오라고 당부드립니다. 오늘 마일벌스 코인 세력 탈출 시간 오늘 언제부터 올리는지, 목표가 얼마까지 올리는지 요거 궁금하신 분들은요, 010-8291-4071 제 번호로 탈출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요 정보 공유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탈출하시고 수익 보는데 큰 도움이 될 거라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와는 별개로 이제 빗썸에서 새롭게 출발할 500% 상승 코인이 있으니까 이건 제가 정보로 받아온 코인이니까 자세한 건 말씀 못 드리고요. 코인이랑 목표가까지만 드리니까요. 요거 필요하신 분들은 상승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한마디로 마일버스 매도하시고 요거로 갈아타면은 수익이 연달아 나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그런 컨비네이션이 될 것 같습니다. 요것도 기억해 주시고, 일단은 오늘 마무리하는 거는 자, 마일버스 시세 조정 의혹으로 크게 급락할 가능성이 있고, 다만 급락하기 전에 세력들이 크게 올려줄 것이다. 이때 반드시 먹고 나와야 된다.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글로벌 코인뉴스 강동욱 기자였고요. 감사합니다.